럭키다. 오, 럭키. 아, 해피너스다. 우와. 대박. 님들 여기 해피너스 있어요. 이 맵에 해피너스가 있네. 여기 전장으로 가는 길, 여기 이쪽에 해피너스 있습니다. 대박, 대박. 대박입니다. 와, 진짜 신기하다 이거. 오, 잡을 수 있을까? 얘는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이걸로 잡죠. 잡자. 가만있어. 안돼, 안돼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옳지, 가만있어. 옳지, 가자. 아이씨, 큰일났다. 일단 사각지대를 빠져나와서 얘 시선을 빼죠. 걔 또 도망갈 수 있으니까 잡고 말겠어. 괜히 얘 이 말창 떴는데 가까이 가면은 얘가 또 도망갈 수 있으니까. 오, 이건 잡고 싶다. 됐다, 없어졌다. 아니야, 아직도 사각지대를 더 가야 될 것 같아. 아직 사각지대를 더 벗어나야 돼. 됐다, 됐다. 사각지대, 포켓몬 잡기 진짜 재밌네요, 이거. 이렇게 살근살근 다가가, 아, 들켰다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렇게. 와, 진짜. 와, 쫄깃쫄깃하네요, 진짜. 됐다, 됐다. 어느 정도는 이제 간신 끈 듯. 아, 이쪽으로 가면 얘 있어서 안 돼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안 돼, 안 돼. 야, 상대하지 마. 아이씨. 잠시만요. 이로치 그거 잡았어요. 이로치 그 메꿈인가? 메꿈이? 미꿈인가 뭐 그런 거 있었는데 그거 잡았어요. 저 해피너스 지금 해피너스, 잠깐만, 해피너스 잡을 거예요. 뭐였지? 메꿈인가? 메꿈이 잡았어요. 여기 있다. 야, 진짜, 와, 이거 되게, 얘 뭐야. 갑자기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 얘 뭐야. 자, 잡기 위해서 메꿈인가? 메꿈이, 이로치 메꿈이 잡았어요. 저 해피너스 있어요, 님. 지아님. 해피너스, 와. 해피너스 잡고 싶다. 이로치, 이로치. 와, 이거 되게 굉장히 얘가 눈치가 빠르네요. 역시. 행운, 아이, 또 뭐야. 뭐가 날 봤어. 아, 이거 도망가자. 잡고 말겠어. 됐다. 와, 엄청나네요. 이거 잡기 힘들다. 에이팜, 아, 왜 에이팜 여기 있어.
길 막지 말고 빨리 가, 이씨. 아, 얘 이쪽으로, 얘 진짜 눈치가 엄청 빠른데? 좋았어. 잠깐, 가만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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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안돼, 안돼. 움직이지 마. 오케이. 너는 슈퍼볼로 잡아줄게. 가라, 슈퍼볼. 잡았나? 오씨. 엄청나다. 오, 얘 엄청난데? 와, 도망칠까봐. 지금 도망칠까봐. 와, 이거 엄청나게 안 잡히네요. 오, 눈치가 엄청 빨라. 이 말창 없어질 때까지 대기했다가 살금살금 다시 가죠. 엄청 안 잡힌다. 대기. 이 자식 뭐야. 자, 앞으로 살짝. 어디 보고 있나? 내 쪽 보고 있는 건가? 됐다. 뒤돌아봤다. 기다려. 자, 반대쪽으로. 반대쪽으로. 살금살금. 됐다. 가만있어. 아, 제발. 멀리 가 있자. 아, 또 실패. 뭐야. 또 도망가? 여기 있다. 기다려. 와. 이 정도면 됐겠지? 와, 드디어. 와, 엄청 안 좋아. 뭐야. 씨, 깜짝 놀랐어. 너, 씨, 일로와. 배틀할래? 가만있어. 와, 해피너스인가? 해피너스 엄청 안 잡혀요. 지금 몇 번째 도전인지 모르겠는데, 지금, 와, 해피너스의 위력이 대단하네요. 여기서 해피너스 나와서, 잡고 싶다, 해피너스. 가만있어. 야, 내 쪽 보지마. 돌아가. 딴 쪽 봐. 살짝 뒤로 빠지자. 앞으로 가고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옆으로 사각지대로 빠지자. 사각지대로 빠져가지고, 나 본 것 같은데. 아, 큰일났다. 도망가자. 도망가자. 아, 또 도망가야 돼. 이거, 씨, 큰일났다. 좋았어. 숨고, 살금살금. 살금살금. 해피너스, 일로와. 이브이다. 아, 이브이도 있어. 오, 이브이도 있어. 이브이보다 해피너스다. 아, 에이팜 이 새끼, 에이팜 이 새끼. 아, 에이팜. 에이팜 이 자식 뭐야. 가만있어. 가라. 좋았어. 좋았어. 잡혀. 잡히라. 오, 잡았다. 해피너스 잡았어. 오, 대박, 대박. 오, 해피너스. <laughs> 엄청나게 빡세지만 잡았습니다. 크크크. 오, 재밌었다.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하지만 재밌었다. 해피너스 잡았습니다. 와. 몬스터 잡는 재미가 있다니까요, 이게. 럭키다. 럭키도 잡아야지. 해피너스 여기서 잘 나오네. 해피너스 잘 나오네. 여기 또 있다. 잔다. 자는 해피너스. 그러면 한 방이죠? 좋았어. 잡혔나? 오, 한 번에 잡으니까, 와, 이 경험치 엄청, 럭키네? 럭키. 럭키도 잡았습니다.